먼저 자치경찰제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낯설 텐데요. 어떠한 도입 원칙을 가지고 현행 경찰제도를 변화시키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자치경찰제도는 기존에 있었던 국가경찰제도를 각 지역에 있는 지역경찰화 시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 도입 원칙으로 각 지역에 있는 주민 밀착형 치안 활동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자치경찰제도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 경찰권을 민주적으로 설계하고 정치적 중립을 보장하는 것도 자치경찰제의 아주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생각해보면은 그동안 치안 서비스를 강화하는 것, 자, 이것만을 주로 국가경찰 중심으로 생각을 했다 그러면 지금은 치안력을 강화함과 동시에 치안 서비스를 주로 주민 밀착형으로 하기 위해서 이러한 자치경찰 제도를 도입을 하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 지역별로 있을 수 있는 지역 치안 불균형을 사전에 방지를 하고 이 경찰 조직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재정적인 부담도 최소화시키는 방법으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제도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떤 시민들이 느끼는 불편함이나 혼란도를 가장 최소화시키는 걸로 기본 원칙을 삼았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경찰 조직 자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각 지역별로 되어 있는 기존의 경찰서나 그리고 지구대, 파출소 단위의 지역형 경찰 제도가 말 그대로 조직과 인력적인 측면에서 변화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먼저 조직은 지금 현재 경찰 조직이 중앙에 경찰청을 중심으로 해서 각 지역의 지방경찰청, 그리고 지방경찰청 산하에 각 지역 경찰서를 두고 그 밑에 있는 파출소나 순찰지구대 같은 이러한 피라밋 모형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경찰 조직을 이 지방경찰청 단위를 서로 분리를 해서 시도별로 시도 자치경찰 본부를 만들어 놓고 이 자치경찰 본부를 하나의 국가화처럼 생각을 해서 이 산하에 각 지역의 지역경찰대를 설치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 있는 국가경찰 조직과 크게 다르지 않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조직에 대한 운영을 국가에서 체계화된 어떠한 획일적인 방식으로 하느냐, 각 지역을 하나하나의 이 조직으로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은 출발점부터가 다르기 때문에 지역 밀착형 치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제도가 이러한 기본 원칙에서부터 조직 변화까지 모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주민 밀착형 치안 서비스가 가능할 뿐만이 아니라 각 지역에 있는 지구대, 특히 파출소 단위의 사무 배분에 따라서 자치경찰로 이들의 조직과 인력이 이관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국가경찰이 그렇다고 해서 전혀 지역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건 아니고요. 국가경찰도 자치경찰이 이관되는 것만큼 조직은 축소하지만 중대사건이나 긴급사건 같은 경우에는 각 지역에 지역 순찰대를 만들어서 이 지역경찰이 가지고 있는 이 각 지역의 치안 사무뿐만이 아니라 일부 지역경찰대로서 업무를 지원하는 역할도 함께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종적으로는 각 지역에 있는 지역의 민생치안, 이 지역경찰이 하고 있는 것, 그 외에 교통이나 지역 경비와 관련돼 있는 이러한 업무가 전체 대한민국의 국가경찰 약 11만 7천여 명 중에서 36%인 4만 3천여 명 정도가 기존에 있는 국가경찰 조직에서 떨어져 나와서 자치경찰로 갈 것으로 현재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직과 인력뿐만이 아니라 자치경찰도 국가경찰 소속으로 112 상황실을 합동근무하면서 상호 협력할 수 있는 부분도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이유는 국가경찰과 자치경찰이 관할이나 이 신고받는 절차 등등등으로 인해 가지고 업무 떠넘기기를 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제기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현장의 혼선을 방지를 하고 정보 공유와 신고, 출동 등을 공동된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자치경찰과 국가경찰이 112 상황실을 공동 운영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일단 시민들이 느끼기에는 어떠한 조직의 변화에 체감을 할 필요도 없이 바로 평상시처럼 112 신고 전화만 하게 되면은 112 신고 전화를 받는 사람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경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치안 인력이 전화를 받게 되고, 이러한 신고 콜을 통해 가지고서는 경찰이 출동하는 것, 그 소속이 국가경찰이던 아니면 자치경찰이던 간에 시민들이 느끼는 불편함은 최소화시킨다는 것, 앞서 말씀드린 기본 원칙에서도 언급한 내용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인력과 조직 그리고 각종 기능들을 나누는 데 있어서 인사적인 그리고 신분적인 면도 굉장히 논의가 많이 되었습니다. 현재 자치경찰은 시도 단위별로 특정직 지방공무원으로 하되 일단 초기에는 기존에 있었던 국가경찰 체제를 그대로 유지를 하되 단계적으로 지방직으로 전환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됨과 동시에 가장 중요한 것, 바로 기본 원칙에서도 밝혔듯이 정치적인 중립성과 민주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각 지역에 있는 지방자치경찰본부장과 그리고 각 지역의 자치경찰대장은 과거에 국가에서 일방적으로 임명해서 순환보직했었던 거하고는 다르게 각 지역에 있는 시도경찰위원회의 추천을 받아서 시도지사가 임명하도록 지금 현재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치경찰 조직의 수장을 시도경찰위원회가 추천을 한다는 얘기는 현행 국가경찰도 경찰청장을 국가경찰의 수장인 경찰청장도 경찰위원회에서 추천을 해서 총리를 거쳐 이 대통령이 임명하는 것처럼 이 각 지역에서도 경찰위원회, 시도경찰위원회가 사실상 그 조직을 감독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특히 시도경찰위원회는 각 지역에 있는 경찰서장, 즉 자치경찰대장을 임명할 때에 시도경찰위원회가 또 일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치경찰대가 활동하고 있는 그 관할에 속해 있는 시군 구청장의 의견을 청취하도록 했기 때문에 광역자치단체로서의 경찰의 활동에 더해서 기초자치단체와의 협력도 상호 증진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 이와 함께 국가경찰과 자치경찰, 그리고 각 시도별로 있는 시도별 자치경찰 간의 인사교류라든가 교육, 훈련 등은 상호 교류와 지원 등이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치경찰, 아무래도 과거의 국가경찰과 약간 다른 사무 배분이 예상이 됩니다. 현재 자치경찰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생활안전, 여청, 여성 청소년과 관련된 겁니다. 여청, 그리고 교통이나 지역경비 등 주민 밀착형 민생치안 활동에 집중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이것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소위 우리가 각종 뉴스나 사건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성폭력, 가정폭력, 학교폭력, 교통사고, 음주운전이나 공무집행방해 같은 이러한 업무의 수사도 직접 담당을 해서 사실상 시민들이 기존에 있는 치안 서비스, 각종 수사 서비스, 수사와는 전혀 차이 없이 그대로 지역경찰, 자치경찰에서도 이 치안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기존에 있었던 국가경찰은 어떤 곳에 역량을 집중하게 될까요? 네, 바로 정보나 보안, 그리고 외사와 같은 국익에 관련돼 있는 이 업무에 국가경찰의 역량을 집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수사도 광역수사나 중요사건, 그리고 이 여러 광역자치단체에 서로 연계가 되어 있는 이러한 이 복잡한 사건들을 전국적, 통일적 처리가 필요할 때 민생사무를 포함을 해서 국가경찰에서 담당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를 다시 한번 간단하게 요약해서 살펴보면은요. 자치경찰은 표에서 보는 것 같이 생활안전, 여성교통, 아니, 여성청소년, 교통, 지역경비 등 주민 밀착형 서비스와 지역경찰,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민생치안과 관련되어 있는 밀접수사인 교통사고나 가정폭력 등 각종 폭력사건들에 대해서 역량을 집중하고, 국가경찰 같은 경우에 바로 정보, 보안, 외사처럼 국익과 관련되어 있는 서비스에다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112 상황실 이런 거를 지역경찰과 공동으로 운영을 하게 됩니다. 또 수사도 광역수사, 광역한 지금에 있는 광수대와 같은 이 광역범죄와 국익 그리고 일반 형사사건 중에서 중요 사건이나 전국적인 규모 통일적인 처리가 필요할 경우에 사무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잊어서는 안 되는 것, 그렇죠. 지역경찰대, 지역순찰, 지역경찰에서 지원해줄 수 있는 지역순찰대, 이 업무도 국가경찰에서 담당을 하게 됩니다. 이럴 때 흔히들 우려하는 게 이런 게 있습니다. 가끔 이 외국 영화에서 보면은 각 지역에 있는 지역 경찰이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을 해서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서 폴리스 라인을 치고 사건을 본격적으로 수사를 하려는 순간, 바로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무슨 FBI나 아니면은 이 국가 단위의 아주 중요한 기관에서 나와서 이거를 수사권을 우리가 가져가겠다는 이런 관할 싸움이 나는 거를 여러분들이 가끔 한 번씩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러한 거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긴급하게 조치해야 될 주로 현장 중심의 사건들, 이러한 것들은 초동조치 단계에서는 지역경찰이든 자치경찰이든 아니면 국가경찰이든 어떠한 이 구분 없이 공동의 의무사항으로 잡아놨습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일반 시민으로서 112 신고를 하고 그에 따라서 출동하는 경찰이 자치경찰이든 국가경찰이든 간에 기존에 있었던 이 수사와 관련되어 있는 업무를 그대로 초동 단계에서는 현장 중심으로 진행을 하고, 어느 정도 현장이 정리가 되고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혼선이 다 이 정리가 되고 나면은 그제서야 이 각종 수사와 관련해 가지고 소관 업무 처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어떤 현장성이 없는 거는 자치경찰은 자치경찰대로, 그리고 국가경찰은 국가경찰대로 각각의 앞서 말씀드린 이 소관 업무를 사무 배분을 해서 하다가, 현장성과 관련돼서는 이 긴급한 사건 그리고 현장 중심으로 되어 있는 거는 초동수사 단계에서는 공동의 의무를 지고 있기 때문에 현장 중심으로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은 본격적인 수사는 각각의 이 관할과 권한에 맞춰서 소관을 나눠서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이 국가경찰제도와 그리고 자치경찰제도의 기본적인 이 구조, 그리고 각종 조직이나 인사, 각종 사무와 관련돼서 모든 것을 디자인하고 난 다음에 이거를 본격적으로 시행하는 데 있어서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가장 중심적으로 생각했었던 정치적 중립과 민주적인 절차에 대해서 기본 원칙을 이 관련돼 있는 개정안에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치적 중립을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시도경찰위원회를 각 광역자치단체별로 설치를 해서 합의제 행정기관으로서 지역에 있는 자치경찰본부를 관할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시도지사를 우리가 투표를 통해서 선출직 공무원으로 하게 되는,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하기 어려운 어떠한 정치인을 시도지사로 임명을 하지만, 이 시도지사가 권한에 남용할 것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시도지사가 직접 시도에 있는 자치경찰본부를 관할하는 게 아니라 시도경찰위원회를 설치를 해서 시도경찰위원회가 자치경찰을 관리하도록 하는 겁니다. 이러한 주로 이제 영미법계 체계에서 하고 있는 이 경찰위원회, 즉 시도경찰위원회가 각 지역의 자치경찰본부를 관할하게 됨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민주적인 그리고 정치적 중립적인 이러한 기능을 담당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시도경찰위원들은 당연히 각 지역에 맞는 치안 여건과 주민의 요구, 주민 밀착형인 경찰 운영을 지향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시도경찰위원은 실제로 시도지사가 모두 다 임명하는 게 아니라 이 시도경찰위원 5명은 시도지사는 단 한 명밖에 추천을 할 수가 없고, 나머지는 시도의회나 아니면은 법원, 그리고 국가경찰위원회에서 추천을 한 일반 시민이나 아니면 관련 전문가들 그룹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시도지사가 정치적 영향력, 어떤 권한의 남용을 하기에는 당연히 한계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치경찰 제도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마지막까지 고민을 하고 걸림돌이 됐었던 게 바로 이 재정과 관련된 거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자치경찰 제도를 시행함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각종 재정이나 아니면은 예산, 시설, 또 이 장비 보완, 인력의 확충 이런 것들이 한계가 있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치경찰 제도와 관련되어 있는 예산은 현재 국가 부담을 기본 원칙으로 삼아놓고 있습니다. 자, 다만 시범 운영 예산은 일단 국비로 지원을 하되 점진적으로 나중에는 장기적으로 자치경찰 교부세라는 항목을 도입을 해서 앞으로 자치경찰에서 운영하고 있는 각종 경비, 특히 새롭게 운영해야 될 이러한 서비스들은 각 지역에 있는 지방 교부금을 통해 가지고서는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기존에 있었던 국가경찰 차원에서 운영하고 있었던 인력, 시설, 장비 이런 것들을 일단은 자치경찰과 공동으로 운영하되 점점 점진적으로 특히 신규로 새롭게 제공되는 치안 서비스들은 지방화시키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겁니다. 이러한 거는 어느 날 갑자기 경찰 제도가 바뀌는 게 아니라 단계적 도입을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단 1단계로는 서울, 세종, 그리고 기존서부터 자치경찰제도 운영하고 있었던 제주를 포함해서 한 5개 정도의 광역자치단체에서 시범적으로 운영을 하고, 이때에도 이 지역경찰 사무도 100%가 아닌 한 절반 정도인 50% 정도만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전체 11만 7천 명의 경찰 조직의 이 사무, 경찰 조직 인력 중에서도 실제로는 한 7, 8천 명 정도만 자치경찰 업무를 전담을 해서 하게 되는 셈입니다. 이랬다가 2021년에는 전국의 이 17개 광역자치단체별로 자치경찰제를 운영을 하되 역시 이 자치경찰 사무도 한 7, 80% 수준으로 해서 전체 경찰의 한 25% 내지는 30% 수준인 한 3만에서 3만 5천 명 정도의 경찰이 전국에 있는 각 시도에서 자치경찰 업무를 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2022년이 돼서야 전체 사무의 100% 그리고 전국 단위의 이 자치경찰 제도를 3단계로 나눠서 점진적으로 운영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러한 자치경찰 제도가 기존에 운영되고 있었던 제주 지역의 제주특별자치도의 이 자치경찰과 어떻게 다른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자치경찰은 국가경찰 대비 전체 인력의 약 8% 정도인 아주 일부에 불과한 인력 규모만을 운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시범적으로 운영하는 데 적합한 지역이었습니다. 특히 수사권이 없는 주로 각 지역의 순찰이나 아니면은 범죄 예방을 중심으로 해서 제한된 권한만을 했을 뿐이고, 이러한 초기 이관이 없는 가운데에서 이 각 지역에 맞게 특별한 서비스들을 제공하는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제주에서는 다른 치안 서비스보다 관광경찰의 역할이라든가 아니면은 각종 무슨 레저, 스포츠, 수상과 관련돼 있는 경찰 활동을 활발하게 지원하는 편이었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전국적으로 확대를 하려고 하던 자치경찰제도, 그렇죠. 제주하고는 다르게 각종 사무나 제도, 조직, 인사, 예산 등을 아주 세밀하고 단계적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각 지역에 있는 생활밀착형, 즉 생활안전, 여성청소년, 교통, 지역 경비 등 아주 민생 치안 중심으로 치안 서비스를 제공할 뿐만이 아니라 민생과 관련돼 있는 성폭력, 가정폭력, 학교폭력, 각종 교통사고나 음주, 또 공무집행 방해 등 생활에 밀접한 각종 범죄에 대한 수사를 모두 다 지역경찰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사건의 초기 초동수사권, 초동조치권, 그리고 각종 교부세 지원 등등등도 기존에 있었던 이 제주 지역의 자치경찰제도하고는 확실하게 진일보된 경찰제도를 현재 설계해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오늘 간단하게 살펴봤었던 자치경찰제도, 어떻게 보면 항목 하나하나는 굉장히 낯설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피부에 와닿지 않는 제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경찰이 그동안 준비해왔었던 다양한 제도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2022년까지 전국에 있는 경찰 조직으로 확대를 할 경우에 아마 여러분들이 경찰 공무원으로 입직을 하게 되면은 각 지역에 있는 지역의 자치경찰로부터 여러분들이 근무를 하고 그곳에서 치안 서비스와 관련돼서 직접 일선에서 치안 현장을 맞닥뜨리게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럴 경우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변화하고 있는 이 단계, 그리고 이러한 단계가 어떠한 원인에서부터 시작을 했는지, 그리고 그 의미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관심 있게 지켜본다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예비 경찰관으로서 경찰에 대한 이해도 높일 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현장에서 근무할 때 훨씬 더 풍부한 배경 지식을 가지고 경찰 서비스, 치안 서비스를 시민들한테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 간단하게 자치경찰 제도가 어떻게 전국적으로 확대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꼭 한번 자치경찰에 대해서 앞으로 뉴스라든가 변화의 모습 관심 가져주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자치경찰 제도의 확대에 대한 첫 번째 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